구 회 말 선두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.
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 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원앤원 카운트. 변화구 콕 갖다 댔습니다. 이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타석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투수 오승환.
삼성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투 앤 원 카운트. 사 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.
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